대한민국 세종대평시장 리포터 서정욱입니다. 아, 오늘 세종대평시장 김장맞이 가을축제 진행되고 있는데요. 줄 보이시나요? 자, 김장맞이 가을축제에 김장 체험 행사를 체험하기 위해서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줄을 서주셨습니다. 아, 정말 역시 세종대평시장 고객분들 줄 서는 것부터가 공공질서 매너가 너무 좋습니다. 인터뷰 잠깐 해보도록, 아, 예, 인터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예, 스텝인데요.
아, 네네.
네, 직접 체험하시기 위해서 장갑 준비하시죠.
아, 장갑이요. 좋습니다. 네.
네, 장갑을 준비하셔야 직접 무치는 거 직접 네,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장갑 준비하고요. 음. 이렇게 위생까지 철저하게 저희가 방역활동과 위생, 위생활동 하고 있기 때문에 편안한 마음으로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인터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 우리 친구. 친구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 누구랑 왔어요? 아, 우리 어머님이시구나. 아, 안녕하세요, 어머니. 혹시 평소에 세종대평시장 자주 오시나요?
네, 가끔 밥 먹어요.
아, 밥 먹으러 오신다면은 혹시 추천할 만한 식당 있을까요?
아, 저는 정성 칼국수.
정성칼국수. 아, 그 집 맛있죠. 예. 우리 또 시장 매니저님께서 그 집 진짜 좋아하시거든요. 저희는 시장 여기 상인에서 나와요. 아, 그러면 오늘 또 김장 체험인데 혹시 김장 하셨나요, 집에서?
아니요, 안 했어요.
아직 안 하셨고요. 어, 맛있는 재료 혹시 어디서 구하신지 혹시 아시나요?
재료요? 아무래도 시장이 좋겠죠.
무슨 시장이요?
대평시장이요.
감사합니다. 세종대평시장에서 맛있는 김치 재료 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체험 재밌게 하시고요. 감사합니다. 자, 또 몇 분 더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분 더. 사장님 안녕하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네, 지금 지금 생방송 진행 중에 있고요. 어, 혹시 소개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또 인근에 사시나요?
네. 조용히 들어갔어요. 새들마을 사장님 거주하고 있습니다.
아, 네. 혹시 평소에 저희 세종대평시장 자주 오시나요? 한 달에 한, 한 번 정도? 한 달에 한 번 정도?
예, 이라고 칠. 칠에 예약, 예약하고
음. 아, 그럼 오실 때마다 주로 어떤 상품을 구매하실까요?
주로 생선류하고 채소류.
생선과 채소류. 어, 알겠습니다. 오늘도 김장 체험인데 혹시 집에서 김장 하셨나요?
김장 안 했어요.
아직 안 하셨고요. 아, 그러면 곧 하실 건데 혹시 김장 재료 어디서 구하실 건가요?
김장 재료 지금
어.
예, 아직 구매하기가 없어요.
그러면 제가 추천을 한 가지 드릴게요. 세종 대평시장이 재료가 또 그렇게 좋대요. 김장하실 때 꼭 찾아와 주실 거죠?
네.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저희 시장 많은 이용 부탁을 드리겠고요. 체험 재밌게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회장님.
자, 그러면은 또 이제 현장 한번 봐야 되겠죠? 이쪽으로 와보실까요? 우리 며느리 한번 비춰주세요. 이야, 우리 며느리 일 번 며느리, 이 번 며느리.
자, 우리 삼십이 년 동안 김치를 연구하고 계시는 김장의 달인 스무 살 현수 선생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아, 직접 이렇게 김장을 하고 계신데 지금 느낌이 어떠세요?
정말 새로워요. 이렇게 시장 와가지고 김장을 하다니 너무 새롭습니다.
그렇죠. 이 나이 때 언제 김장을 해보겠어요? 자, 근데 또 김장을 하고 있다 보니까 제가 또 문득 드는 생각이 옛날 생각이 좀 나는데요. 우리 어머님께서 이렇게 하고 계시면 또 제가 옆에서 한마디 거들죠. 엄마, 엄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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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김치 드릴게요. 오세요. 맛있게 먹어요.
아, 음.
자, 줄을 서시고 줄을 줄을 서시고, 자, 선착순대로 막 밀치고 그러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는 차근차근 줄 서셔갖고,
제 입술에서 대구가 느껴져요.
그리고 우리 대평시장을 많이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고향이 대구인데 우리 어머니가 해주시고 마지막에 가 너무 <laughs> 너무 맛있어.
오늘 김장맞이 가을 축제 김장 체험의 날입니다.
딸국이 나와요. 어, 이거죠.
모든 사람이 한 통씩 가져왔으면 좋겠는데 소진될 때까지입니다.
이게 바로 고향의 맛이요. <laughs> 잠깐만 나오세요.